팥꽃나무는 봄에 피는 꽃과 가을에 빨갛게 익는 열매가 모두 아름다운 큰키나무입니다. 산지 숲속에서 흔하게 자라는 나무이며 인가 주변에 심기도 합니다. 줄기는 높이 십 내지 이십 미터이고 줄기 껍질은 붉은 갈색입니다. 잎은 줄기에 어긋나게 달리며 난형 또는 타원형으로 길이 오 내지 십이 센티미터, 너비 사 내지 칠 센티미터입니다. 가장자리에 불규칙한 톱니가 있습니다. 꽃은 사월부터 유월까지 피는데 가지 끝에 겹산방 꽃차례를 이루어 핍니다. 꽃잎은 다섯 장이고 수술은 스무 개쯤이며 암술대는 두 개입니다. 열매는 식용하고 목재는 기구재로 이용합니다. 우리나라 전국에 자라며 사할린, 연해주, 우수리, 일본, 중국 동북부 등지에 분포합니다. 장미과의 팥배나무는 꽃과 열매가 모두 아름다운 자생식물입니다.